안녕하십니까?
세, 세, 너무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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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그만. 저기서도 말을 많이 하죠.
많아, 욕심이.
욕심이.
클로즈업 한번 잡아주세요. 얼굴 진짜 가까이.
도망가신다. 놀라셔.
아, 매력 있습니다.
헐, 뒤로 뒤로.
자, 제이.
네.
내일 이제 쇼챔으로 복귀를 하게 되면
네.
네.
지금 한참 같이 활동하게 될 분들을 미리 좀 조사를 해봤을 것 같아요.
네.
내일 만날 분들.
네.
누구누가 있던가요?
일단 히스토리. 우리 회사 히스토리가 있고요. 또 이제 같이 데뷔했었던 AOA 분들도 계시고.
맞아요.
네. 왜 너무 좋으세요?
AOA랑 또 알아요. 그래서.
아, 진짜요?
AOA랑은 아니 뭐 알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랬구나.
아, 좋아, 좋아, 오빠. 좋아.
<laughs> 아니, 아니고. 이게 아니고.
저희 같은 샵이에요.
아, 그래?
아까도 보고 왔는데.
네.
방금도 뵙고 왔어요.
초아를 봤어요?
봤어요. 저희 생활도 봤어요.
생활?
네.
나도 봤지.
생활도 봤어요?
생활 봤지. 네.
진짜 친하신가 보다.
아, 아니, 왜 아니고. <laughs> 아, 그리고요, 또 AOA 말고.
또 누가 계시지?
비스트 있고 유키스 있고.
아, 비스트! 네. 아, 비스트 이번에 나왔구나.
이번 주 FX도 컴백.
맞아,
또 FX 선배님들이 또.
네, FX 선배님도 컴백.
아, FX에 또 빅토리아 누나 있잖아요. 언니 있잖아요.
아니요, 친구예요.
아, 친구구나.
동갑이에요.
맞네, 빅토리아.
네.
그러면은 이렇게 만나면은 같이 활동할 때 만나면 진짜 반갑겠어요.
근데 저 솔직히 저 빅토리아 방송국 말고 밑에서 본 적 없어요.
아, 빅토리아 선배님을 딴 데서 뵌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한번 같이 뵈고 싶어요.
그래요. 얼마나, 아, 요즘에 또 중국 분들이 많이 엑소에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네, 엑소. 네.
알겠습니다. 자, 가장 그래도 또 혹시 뭐 제이 보고 싶은 이번에 활동하게 되면은 뭐 아이돌이 아니더라도.
네. 아, 활동하게 되면요?
아니면 저 예전에 너무 도움을 주셔서 이번에 복귀하게 되면은 꼭 찾아와서 인사하고 싶은 뭐 선배라든지.
네. 그 정형돈 선배님.
오!
왜냐면 저희가 처음에 데뷔했을 때 이제 주간 아이돌을 갔었는데 저희를 되게 많이 챙겨주셨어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꼭 뵈면 인사드리고 싶어요.
아니 근데 피에스타만 챙겨준 걸까요?
그게 아니더라도 저희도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은 데프콘은 뭐가 되죠? 데프콘 형님은 데프콘 형님도 챙겨주셨지만
내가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아니, 제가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저는 데프콘 선배님한테 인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네네.
아, 그 정형돈 선배가 그 아이돌 분들하고 되게 방송 재밌게 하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같이 방송을 해봤으니까 이런 점들이 너무 좋더라.
네네.
정형돈 오빠는.
네.
되게 되게 웃기세요. <laughs> 진짜 웃기세요. 저희한테 저희가 막 웃는데 야 니네 가식 떨지 마 이러는 거예요. <laughs> 저희한테. 근데 되게 장난으로 야 너네 가식 떨지 마 이러는데 저희 정말 웃겼거든요. 그래서 끝나가지고 배가 땡겨서 진짜 아, 선배님 진짜 웃기시다 이러는데 끝까지 내가 뭐가 웃겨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진짜 재밌으세요. 진짜 재밌고 겸손하세요.
네. 겸손하다.
정말 웃기신데 <laughs> 진짜 웃기세요.
그렇습니다. 정형돈 선배 이번에 또 복귀하게 되면 또 피에스타랑 만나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낯가리는 혜미에게 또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혜미.
오랜만에 이제 복귀한다고 하니까 좀 마음이 좀 싱숭생숭할 것 같은데.
네.
네.
마음이 싱숭생숭한다기보다 일단 당장 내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잘해야 될 것 같고 오늘도 이제 이따 연습을 또 할 거예요. 저희는 네, 라이브 연습도 하고 춤 연습도 하고 내일 멋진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또? 아, 지금 쇼챔피언 MC가 누구죠 혹시?
강인 선배님.
강인 씨가? 강인 씨가 또 MC고. 그래요. 좋습니다. 한번 기다려보더라고. 주변에서는 뭐 이렇게 지인이나 가족들은 뭐래요? 응원을 좀 많이 해줍니까?
네, 제 친구들도 저 티저랑 뭐 그런 거 다 많이 관심 가져서 다 먼저 보고 먼저 말해주더라고요. 네, 좀 야하더라 뭐 이런 거.
아, 본인이 생각해도 좀 이번엔 좀 파격적이에요?
아, 아니요. 저희 근데 사실 뮤비랑 음원 들어보시면 뭐 그런 거에 이렇게 포커스가 가기보다 되게 즐겁고 되게 네, 중독성 있고 네, 그런 노래예요.
시원한. 내일 12시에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가져주시고 12시에 뮤직비디오도 함께 봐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5시 48분입니다. 50분여 정도 여러분들하고 지금 얘기를 나눴고요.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지금 채팅창을 통해서 토크해 주시면 저희가 직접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이쁨, 로엔, 아무래도 그 회사 얘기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 네. 예지 누나에게 아이라인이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마이크 아, 심장이요?
심장. 심장입니다.
아이라인을 떼면 죽나요? 심장이니까.
아니, 죽진 않아요. 죽진 않는데 그냥 이제 밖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거 죽은 거예요. 심장이라고 합니다. 네. 또 다른 질문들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누나 머리 염색해요? 라는 질문이 있었고요.
아, 저 염색했어요 오늘.
했답니다. 했대요.
했는데 원래는 제가 붉은 머리로 컴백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시 그냥 어두운 색으로 하게 됐습니다.
보통 그 5대5 지금 가름하잖아요.
네.
이런 건 진짜 잘 안 하거든요.
아, 진짜요?
왜냐면 이게 소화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그래서 하기로 해놓고 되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막 얼굴이 너무 동글동글해 보일 것 같고 그랬는데 그래서 계속 지금도 적응 중이에요.
아, 지금도?
네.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남자들은 5대5 잘못하면 저 북한에 계신 분하고 저도 이거 5대5 하면은 이거 북한에 계신 분이에요.
네.
약간 이게 5대5가 이게 진짜 네, 안 좋은 거거든요.
올빼도 소화하기 힘들어요.
네. 아, 본인이 올백했으니까?
네, 올백 한번 해볼까요?
아니, 나는 좀, 네, 좀
사양할까요?
누나.
알겠습니다.
네. 누나. 네. 자, 또 다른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오루 누나 트위터 좀 해주세요라는 의견인데 트위터 하세요?
네, 저희 이번에 개인 트위터 만들었어요.
그래요?
네, 그래서 저희도 요즘 연습, 내일 위해서 연습 열심히 하고 있어서 제가 사진 못 올렸어요. 그래서 팬들 미안해요. 제가 내일 꼭 사진 올릴게요.
토크가 되게 신기하다. 마무리 된다.
기승전 사진으로 그냥 갑자기 끝났어.
그래요. 아니, 되게 신기한 토크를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거 받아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아이패드 한번 들어주실래요?
네.
그래서 이거 돌아가는 거죠?
네.
돌아가는 거죠. 자, 마지막 인사까지는 아니더라도 시원시원하게 뻥! 네, 여러분들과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실에서 저희가 함께하기 때문에 사실 원래 저희 처음에는요, 되게 뭐랄까 그냥 평소 연습실에서 하듯이 하려고 했었는데 연습하면 어떻게 연습해요 주로? 살짝 일어나 볼까요?
네.
네.
연습하면 어디?
네, 이쪽에
저?
이렇게 서서 춤을 추죠.
이렇게.
이번 그 안무 포지션은 어떻게 돼요? 누가 센터 뭐 이런 거?
언제요? 자기 맨날 다르죠.
아까 그럼 제가 말씀드렸던 파트 한번 쳐볼까요?
그래.
아.
마이크 들어드릴게요.
네.
네. 핸드폰 들어드릴게요. 네. 아이패드 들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해도 되나요?
아, 그럼요.
우와, 진짜 와, 되게 많이 했는데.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노래 부르세요.
같이 부를까요?
와, 좋다.
네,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맛보기로 하나 더까지만. 네. 하나 더까지만. 5, 6, 7, 8.
아, 귀엽다. 오, 야, 오, 반응들 보여드릴게요. 오, 반응 좋아. 야, 반응 좋아.
야. 와, 와, 와. 반응이 빨라요, 빨라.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내일 의상은 어떻게 됩니까?
내일 의상이요?
섹시해요.
<laughs> 무조건 봐야겠다.
무조건 섹시해요. 여러분들 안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무 따라하고 싶은 안무예요?
이뻐요.
이뻐요.
Good, good.
Good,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지금도 피에스타 실시간 검색어 2위에.
와, 와.
근데 왜 1위는 안 되는 거야? 1위가 뭐예요?
1위 왜 안 돼요?
우리 제이가 한번 물어봐봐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으면 돼.
하나 더.
하나 더 있으면 돼.
여러분, 근데 우리 왜 네이버 1위는 안 될까요?
1위가 지금 뭔지 한번 보자고요.
1위가 뭐죠, 지금?
보고 싶어.
에? 뭐야?
1위 가자.
아, 그러면
1위 갑시다,
우리
어쩔 수
우리.
좀 힘써서 1위 가요.
없네.
비비안수가 뭐야?
비비안수?
그게 뭐 하는 거야?
아, 그분 결혼하신다고.
결혼하셔.
아, 사람이에요?
아, 그럼 네.
예쁜 사랑.
그거 뭐 속옷 브랜드 아니야 그거?
아, 그거는 아니.
와, 2위만 가요. 아니에요.
한국인이야?
1위도 가요. <laughs>
아,
다 좋네, 다 좋아.
모르겠다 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비비안수 중국 그 배우 아니에요?
타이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만.
애교 많이 나세요.
<laughs> 샤오로는 언제쯤 결혼할 것 같아요?
저요? 저는 네.
좀 전체적으로 뒤로 좀만 갈까요? 네.
저는 회사랑 계약하고 나서 생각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계약이 끝날 때쯤?
네.
계약은 했잖아요. 끝나고 나서 생각해야지.
끝나고 나서 생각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30 넘어서겠죠?
네.
예, 예. 아, 요즘에는 걸그룹 중간에 활동하다가 결혼하기도 하잖아요. 예.
저는 일단 피에스타 활동하는 거 너무 재미있어서 활동 생활 좀 충실해서 결혼하겠습니다.
하고, 예. 아우, 이거 어떻게 연습한 답변입니까, 이런 거?
네, 멘지 언니 알려줘. <laughs> 아니요, 이거 옛날에 데뷔하기 전에 우리 인터뷰 수업이 있어요.
<laughs>
그 질문지 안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제일 많이 질문이 어떤 연습이 있어요? 생각나는 거, 답변.
그때 피에스타 뜻이 뭡니까?
뭡니까?
피에스타는 스페인어 축제라는 뜻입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피에스타는 스페인어로 축제와 영어 스타의 합성어로 가요계의 별이 되겠다는 뜻입니다.
네. 피에스타는 스페인어 축제와 영어 스타 합성어 별이 되는다는 뜻이에요.
피에스타 합승어.
네.
또 연습했던 거 뭐 없어요?
또 연습하는 거.
뭐 롤모델 있냐고.
근데 아, 네, 롤모델. 저희 피에스타 롤모델은 신화 선배님이에요.
왜? 오래 가니까?
오래 가는 그룹 되고 싶었습니다.
아, 그래요. 오래 가고 오랫동안 사랑받으니까.
오래 가는 그룹 되고 싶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본인 생각이에요?
저 롤모델요?
아, 네.
저 롤모델은
네, 본인 롤모델은 따로 있고 또 그래요?
저
언니 롤모델 크리스티나 선배님이잖아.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예요.
완전 똑같아.
아, 저 그래요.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입니다. 우리 남편 맨날 뽀뽀해달라고 해요. 그래서 부끄러워요.
그냥 그 뭐야 크리스티나 자체인데 그냥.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야 개인기.
와, 똑같다고 지금 반응 좋습니다.
혹시
와, 똑같다. 소름.
제이?
싱크로율 100%.
이번에 복귀하게 되면 혹시 그 준비한 개인기 같은 거 있습니까? 예능 나가면은 필살기로 멤버 중에.
이번엔 네가 좀 해야 돼.
멤버 중에요?
맞아.
나한테 시키지 말고 이번엔 네가 좀 해야 돼.
멤버 중이래요. 멤버 중.
멤버 중에.
멤버 중에 뭔가 이번에 딱 가다. 우리 혜미 한번 혜미 한번 할까요?
우리 유행어를 잘 몰라서.
아니, 혜미가 맨날 숙소에서 연습을 되게 많이 하는데 어디를 가나 항상 보여주지 못해요.
가자.
좋은 게 뭐냐면 여기서 한번 보여주고 아니다 싶으면 안 하면 되고.
아, 나 지금 생각- 아니 나 맨날 뭐 했어?
좋으면 밀면 되잖아 미리.
준표
아니 나 여기서 한 번 했어.
아니, 한번 제대로 다시 해봐.
여기서 한 번 솔직히 했던 건데 한 번 더 할.
한 번 더 해요. 제대로 이번에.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왜냐면 맨날 개인기를 혼자 하고 혼자 웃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웃지 마.
아, 웃지 말고 할게요. <clears throat> 아내의 유혹에 그 신혜리, 네, 그 김서형 선배님이 <clears throat> 아버님 이 노래 제가 내려갈게요.
요거 하지 말고. 너 아니 요거 야 혜미야 이거 너 혼자 하고 혜미야 이런 거는
아버님. 아, 했었는데 아니야 이거 너무 많이 했어. 사골처럼 먹어 먹어서.
새로운 거.
아, 신상이 없어. 갑자기 왜 나한테 떠밀? 갑자기 나한테 왜 갑자기?
야 그래 제이야.
네.
리더잖니.
네.
뭐 하나
제이가 하나 해요.
그럼 저 그냥 그동안 했던 걸 해볼게요. 네, 제가
아니 근데 로엔에는 혹시 개인기 수업 같은 건 없습니까? 예능 수업?
예, 없어요.
아까 보니까 인터뷰 수업은 있더만.
네, 없어요.
아, 이거 있어야 되는데.
개인기 수업.
개인기 있어야 돼. 개그로 뜬 아이돌들이 많아요. 광희 씨도 그렇고요. 뭐 요즘에 리지 씨도 뭐 예능 활동 많이 하고 이게 목에 살립니다.
그쵸.
예능이라는 게 중요해요. 예. 그럼요. 옛날에 그
언니 나 우리 그 예능 수업 개인기 수업 좀 시켜주세요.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졸업했는데?
아, 아니 차오르는 그만해.
진짜 아, 그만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졸업했어 언니는 벌써.
네이버 4위에 랭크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4위에 랭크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네이버 1위까지 갈 수 있도록 많은. 자, 제이.
네.
그동안 했던 거.
저는
제 하면 1위까지 가겠습니다.
저는 동물 소리 중에 말이 막 소리 지르는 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이요?
예.
말을.
야, 이거 세다.
하지 말래, 언니 보고 하지 말래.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감사합니다.
오, 더 커졌어.
와, 반응 좋아, 반응 좋아.
귀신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넘어갈 수 없죠. 자.
목이.
아, 빨리 하세요. 기다리시고 계시잖아요.
모창 있잖아, 모창.
아, 모창이요? 모창이.
판소리도 좋고 다 좋아.
노래 잘하잖아.
뭐 말해줬어.
재밌는 거예요, 재밌는 거.
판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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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소리. 안 돼. 판소리 할 건데요. 근데 제가 지금 제 루루 언니가 제가 원래 박정현 선배님 모창을 하고 다녔어요. 근데 지금 저한테 하라고 알려줬는데 뭐라 그러냐면 박진영이라고. 아니야, 박정현. 내가 박진영 선배님 언제 내가 뭘 이걸 하라고.
괜찮다. <laughs>
아니, 죄송해요. 저 발음 정확하지 않아서. 박정현 선배님.
자, 하세요.
자, 네이버 2위까지 올라왔고요.
판소리로 할게요.
이거 재밌으면 1위.
판소리는 아직 저밖에. 네.
나 캔디 있어줄까?
무슨 말이야?
하지 마. 무슨 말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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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아, 좋았어. 아니, 이번에 하나 더 나오면은 하나 더에서 본인 파트 같은 거를 해가지고
네. 네. 그래야겠다. 네.
라라라 라라라 판소리로.
지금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여기 이게 나왔으니까.
라라라.
제이야, 네가 리더잖아. 보통 리더면은 감싸줘야 되는데 시키고 빠지네. 그 비웃어. 야, 즐기네.
네, 괜찮아요.
아니, 말소리 한 번 내고.
아, 네.
아니, 이렇게 개인기가 조금씩 조금씩 약할 때는 서로 도와줘야 돼.
네,
예를 들면 짜는 거지. 예를 들면 상황극을 만드는 거야.
네네.
예를 들면 크리스티나가 승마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성대 튀어나오겠네.
그렇게 해가지고 말이랑 붙이는 거야.
같이?
언니가
말 달려라 달려 하면 내가
그렇지. 그게 재밌지.
괜찮다, 괜찮다.
안 봤던 거니까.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입니다. 오늘 날씨 좋네요. 밖에서 나가보자. 말 타자. 오늘 날씨 좋네요. 노래 한 곡 부르자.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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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야.
이렇게 묶어봐야겠네요.
그럼. 아, 그럼. 좋았어. 김서영도 묶으면 된다고.
어떻게 묶지?
그죠? 아니, 짜면 돼, 짜면. 예를 들면 아내 유혹에 나온 크리스티나 이러면 되잖아. 예.
무서워 이제.
아니야, 나중에 짜자고요. 예, 네. 자, 자리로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아니, 어차피 이제 뭐 개그맨들은 아니니까 이런 거는 조금만 옆에서 누가 잡아주면 좋죠. 예. 아이, 좋습니다. 아, 마이크는 중앙에.
네.
아이고. 네. 무슨 글들이 올라오나요?
차오루 노래 불러줘요.
차오루.
와.
예지 안 했잖아.
저는 안 해도 돼요. 괜찮습니다. 아유.
예지 빠졌어.
아니요, 괜찮습니다.
앉아서 시키려고 했어.
아유, 사랑하겠습니다.
예지 왜 안 시키시냐요? 난리 났어.
야, 네가 시켜야지. 네가 리더.
아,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야, 아니 시켜줘.
난 뭐하지?
나 들어줄게.
랩을 해달라는 의견이 많아서, 네, 제가 원래 아무것도 몰라요라는 노래가 굉장히 상큼한 노래라서 랩을 좀 귀엽게 했었어요.
와우.
그거를 이제 리믹스 버전이 된 버전으로 이제 폭풍 랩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어서서 해도 되나요?
아, 그럼.
네, 알겠습니다. 반응 좀 해줘봐. 빨리 박수 좀 쳐줘봐.
예.
<laughs> 합니다.
시간은 늦어 다른 밤을 알려. 너는 마주 잡은 손을 꽉 놓지 않아. 왜인지 나도 싫진 않아. 뭐가 뭔지 몰라도 난 너 하나만 믿을래. 보이 너는 내 boy.
예.
You make me feel good, I'm filled with joy.
감사합니다.
네이버 1위. 1위.
1위다! 1위다!
잠깐만, 잠깐만, 우리 네이버 1위인데 공약 같은 거 우리가 안 했잖아.
감사합니다. 네.
맞다.
아,
올라갔다고 공약을 했다 치고 우리가 네이버 1위가 된 김에 뭐 보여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뭐하지?
뭘 할까요? 여러분 의견 좀 내주세요.
네.
우리 그거 한번 보면 안 돼요?
공약.
네이버 1위 된 김에 기존 노래 중에서 안무 한 1절만 볼 수 있을까요? 안무 연습 중이니까?
아, 다 춤, 춤, 춤.
안 될라나 이게 음향이? 뭐 기존에 나왔던 거 중에 비슷하나 해도 되죠?
우리 상관없어. 우리 상관없어.
그쵸?
해도 돼.
자, 네이버 1위 올라온 기념으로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우리 피에스타 내일에 12시에 신곡 나오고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 가장 많이 또 사랑받았던 데뷔곡이죠?
네.
네, 비스타 여러분들께 실시간 리얼한 라이브 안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예.
우와. 지금? 뭐 할까요? 우리 안무 뭐 보여드릴까요?
아무것도 몰라요 할까? 아무것도 몰라요 할까?
안무 말해주세요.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로 갈까요?
아무것도 몰라요 할까요?
뭘로 할까요?
달빛바다?
달빛바다?
달빛바다!
달빛바다가 제일 많고 비스타.
아무것도 몰라요.
달빛 바다 이거?
달빛바다도 많다.
그 노래 되게
달빛바다가 제일 많은데?
달빛바다 보여드릴까요?
유명하잖아.
달빛바다 오케이.
달빛바다. 오케이.
아, 달빛 바다 그거 피에스타야.
빛바다. 네. 피에스타.
아, 그래?
네.
미안해. 나 그 노래 아는데?
자, 한번 해볼까요?
오, 그랬구나. 자, 네이버 검색어 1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랜 시간 유지할 수 있도록 네이버 검색어 1위 여러분들.
1위 감사합니다.
후아! 후아!
감사합니다. 에브리바디 질러주세요.
이거 여러분들이 유지해 주시고, 야, 이건 기운이 좋다. 내일 이제 음원 공개가 되는데 오늘 네이버 1위 찍고, 감이 좋다. 누나, 누나 감이 좋다.
감사합니다. 1절 1절? 오케이.
좋다. 나 빠져야지. 와.